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자, 오늘 2021년 1월 23일이고요. 오늘 전진바이오팜 요거 잠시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전진바이오팜은 상장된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근데 상장된 지 오래 안 된 기업들은 사실 조금 안정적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랄까, 그 한국거래소가 상장을 시켜놨는데, 야, 이 회사 너무 안 좋다, 상장 폐지를 바로 시켜버려. 그거 얼마나 욕을 먹겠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조금 까다롭게 절차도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전진바이오팜 자체가 상장은 됐지만 일단 제 기준에서는 좀 안 맞는 종목이더라고요. 일단 상장을 했어. 그 다음에 주가를 띄워가지고 여기서 그 대주주, 보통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됩니다. 대주주 같은 경우는 처음 회사를 설립한 사람 같은 경우는 상장이 되면은 상장 될 거를 자기는 알 거 아니에요. 그럼 차명계좌나 이런 걸로 굉장히 주식을 많이 좀 이렇게 퍼뜨려 놓거든요. 예, 아마 그럴 거예요. 예, 퍼뜨려 놨을 겁니다. 퍼뜨려 놨고 상장이 된 이후에 그걸 좀 던지겠죠. 그런 과정에서 그래서 상장한 회사가 주가 상승이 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코스닥으로 신규 상장을 했는데 보면은 이사 이진우 침, 대표자가 아직 바뀌지 않았단 말이죠. 여기 보면 이태훈 대표자, 자, 지분 분석 보면 이태훈 돼 있죠. 대표이사 처음에 이 회사를 설립한 사람이 자기가 이 회사에 대한 지분을 그대로 들고 있다는 얘기고, 여기 파인밸류 자산운용 얘들이 여기 또 들어와 있고, 우리 사주도 들어와 있고, 그리고 자산운용사가 들어와 있다는 얘기는 이 회사가 기술특례 상장을 받을 때 그래도 뭐 투자금이 있어야지 뭐 회사를 키우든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진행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보면 일단 좀 안, <laughs> 매출액은 좀 늘긴, 아, 참, 이건 좀 제가 보기에는 딱히 좋은 기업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유증 많이 때립니다. 유증 때리고 뭐 때리고 뭐 때리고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보면 주식 수가 크지 않거든요. 1000, 만, 10만, 100만, 600만 주밖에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아마 유증을 때릴 확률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은 차명계좌로 산 주식은 뭐 여기서 다 털었겠죠. 그 다음에 쭉 뭐 매집을 쭉 한 다음에 쭉 올리고, 근데 거래량이 생각보다 없는 거야. 뭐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것도 있고, 그러니까 거래량이 별로 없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뺐다 올렸다 뺐다 올렸다 하면서 물량을 던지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보면 액면가가 500원이라고, 500원짜리가 상장이 되고 나서 한 뭐 지금 얼마까지 올라가서 17,500원까지 몇 배가 올라갔습니까? 그러면은 대주주 입장에서는 자기가 그동안 개같이 노력해갖고 회사 상장시켜 놨으니까 자기가 액면가 500원을 갖고 있었는데 그게 17,500원까지 나누기 500원 하면 거의 30배가 넘게 올랐단 말이죠. 그럼 1억으로 창업을 했으면 35억 원의 가치를 대표이사는 갖게 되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 안 팔고 싶을까요? 난 팔고 싶을 것 같은데, 팔고 그만하고 싶을 것 같아.
그래서 대표이사가 바뀌는지 대표이사 지분이 얼마인지 중요한 거예요. 그건 전진바이오팜은 그런 과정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행인 것은 일단 3월달 넘기는 거 한번 보고 얘는 접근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큰 문제는 없겠지만, 잠시만, 이 유상증자 했나요? 한번 볼게요. 유상증자 안 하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정도인 거예요. 주주들한테 돈을 받아서 그걸로 갚아야 된다고. 구주청약 유상증자 했죠? 보면 유상증자 권리락 10월 16일날 발생했네. 되게 오래 했구나. 10월달이면 이때, 야, 유중 때리고 주가 계속 올렸네. 아니네. 16일날 하고, 맞네요. 16일날 권리락 있고 주가 계속 올렸네. 야, 이거 참 80억밖에 안 되네. 이거 보세요. 기업 자금 조달. 신제품 상용화가 늦어지면서 외부 자금 조달이 이어지고 있다. 부채 비율 많이 늘었죠. 본사 생산공장 건설 위한 자금 조달 필요, 이렇게 나와 있죠. 유해동물 피해 감소제 개발업체. 이러면 괜찮아요. 제가 보기에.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재무 개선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 보면, 이태훈 대표는 배정받은 주식 가운데 최대 5억 원 한도로 청약에 참여할 계획이다. 그래, 대주주도 같이 참여해야지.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의 합산 지분율은 증자 후 좀 낮아질 것이다. 왜냐면 주식 수가 늘어나니까 좀 낮아지는 건 뭐 당연하죠. 보면 이러면은 이제 3월달 넘어갈 겁니다. 이거는 차트 대응을 일단 잘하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일단은. 근데 80억밖에 안 돼. 너무 적다. 80억밖에 안 하면. 이왕 하는 거 대규모로 그냥 몇천억 때려박아야지. 왜 이렇게 적게 하는지 모르겠네. 그죠? 유상증자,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이다. 주당 6,420원. 이야, 근데 신주 예정 발행가가 엄청 싸네요. 유상증자 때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갔구나. 이거 싸게 받으려고 작업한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전진바이오팜이라고 검색을 하고 하면요, 얘네가 판매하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천연 소재를 이용한 캡슐형, 야, 이거 지점도 두 개 있네. 합천하고 원래 그 있는 거하고, 예, 캡슐형 세탁세제 이래가지고 괜찮죠? 보기엔 괜찮죠? 프리미엄 세탁 브랜드로서 생활에 도움이 되는 편리하고 삶의 질을 높아줄, 이런 식으로 이 참 마케팅 잘해야지. 이제 천연 세제다 이렇게 하지 말고 아기용이라고 해야지. 아기용. 예, 그러면 잘 팔립니다. 왜냐면은 애기용이라고 하면 훨씬 딱 느낌이 있거든요. 와, 진짜 얘는 인체에 무해한 그런 것들을 만들었구나, 이런 판단이 딱 되거든요. 쇼핑 볼까요? 팔고 있는지. 쇼핑. 전진바이오팜 거 파충류 피해 이런 거. 이게 이제 전진바이오팜이 만드는 것들이 동물 기피제 이런 거거든요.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전진바이오팜 세제 한번 쳐볼까? 생활건강 눌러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세제.
워시 앤드 조이, 여기 세탁 젤리 캡슐 세제 여기 나와있죠. 이거 여기 한 군데밖에 안 파나 보네. 자, 이런 식으로 가격이 조금 저렴하면 좋겠는데 가격이 이런 것들은 사실 근데 비쌀 수밖에 없어가지고 아기용이라고 하면 참 좋을 텐데. 어찌됐든 전진바이오팜은 제 생각에는 큰 이슈 없이 넘어가겠네요. 지금 재무구조 개선이 될 확률이기 때문에. 근데 10,000원이 1차 지지라인 같긴 한데 여기 한번 이미 이탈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그냥 빠질 만큼 기다렸다가 다 빠지고 나서 더 이상 하락이 안 나올 때 그때 대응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가격대는 이전 저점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8,000원대, 8,000원 한번 깨면, 그때 한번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물량을 뺏어가는 것 같거든요. 세력들이 털려고 노력을 사실 털고 나간 것 같은데 한번 털고 밑에서 다시 산 것 같아. 어차피 유상증자 받았으니까. 하여튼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물론 제가 100%는 아닌데 보통 이런 차트가 그렇거든요. 이상하지 않아요? 한 번에 반등 없이 이렇게 쭉 빠진 거 하며 한 번에 하락 없이 쭉 올라간 거 하며 이상하다고 느껴야 돼요. 이건 절대 개미가 아닙니다. 오늘 전진바이오팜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참 좋고요. 그리고 멤버십 분들 추천주 조만간에 하나 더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나 아직 진행 중인 게 있는데 그거 슈팅 곧 나올 거거든요. 6만원 이상 어차피 벌어 가실 거니까 걱정 없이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단타 종목은 매일 드리고요. 멤버십 분들께만 월 6만원, 구독 옆에 가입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고맙습니다.